안녕하세요, 홍까스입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도 동영상 필답 가스기능사 실기를 지금 풀이하고 있는데요. 자, 삼 회차 동영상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보겠습니다. 자, 일 번 보면은 <clears throat> 충전시설 보여주고, 자, 이렇게 박스가 안에 있는 장비 명칭을 쓰라고 그랬는데, 요거는 이해 시험에서도 나왔던 거예요. 이해 시험에 압축기 모양 딱 보여주고 그 압축기의 기능을 써라. 그래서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첫 번째, 아, 충전 기간이 짧다. 그래서 잠깐 회수가 가능하다. 베이퍼 현상이 없다. 이렇게 했고, 단점은 뭐랬어요? 부탄인 경우에는 재핵화 우려가 있다. 그 다음에 압축기 오일이 에, 어, 올라갈 염려가 있기 때문에 아, 드레인 시켜줘야 된다. 요걸 장점, 단점을 말씀드렸다. 그 문제 똑같이 나왔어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그럼 결국은 시험 문제가 거기서 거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하나를 외워드려도 정확하게 외우셔야 돼. 정확하게 외우셔야 뒤탈이 없어. 맞죠? 이 문제 하나가 이렇게 다양하게 응용되는 거예요. 그림은 거기서 거기에요. 자, 그래서 이 그림 보면은 알다시피, 자, 제가 아까 뭐라 했어요? 여기 쭈글쭈글한 모양을 벨로처럼 쭈글쭈글 들어가면 왕복동식 압축기라고 제가 말씀드렸지. 자, 왕복동 압축기야. 그래, 명칭을 써라. 그럼 왕복동 압축기 쓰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장점 쓰라는 거 똑같아. 아까 얘기했잖아요. 충전 시간이 짧다, 잠깐 세수 가능하다, 베이퍼 현상이 없다. 여기 장점입니다. 그 나머지 여기 있는 거 다 보시면 돼요. 장단점 아까 설명했기 때문에 넘어갑니다. 다음. 자, 요 아세틸렌 가스를 잘라낸 도면에, 자, 단면에 보면은 여기 가스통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가스통이 있으면 여기에 이제 이렇게 해서, 어, 자, 이 단면을 자른 거야. 그 여기에 있는데 이게 뭐냐면 다공물질이야, 다공물질. 자, 다공물질을 우리가 다공물질 많지, 많잖아요. 그 다공물질을 제가 망상, 저 암기할 때 어떻게 했어요? 코, 코가 큰 그, 그놈, 코가 큰 석규가 목석 같아 탄산을, 탄산가스, 탄산 음료도 마다한다. 왜? 그 목석 같다는 얘기는 재미대가리 없잖아. 그 재미대가리 없는 놈이 사이다 줘도 안 먹어. 그러니까 <clears throat> 코 큰 석규 목석 같다, 탄산을 마다한다. 이렇게 외우시면 좋다 그랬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암기 팁을 이렇게 넣어놨잖아요. 자, 코, 코가 큰 석규가 어떻다? 목석 같아서 탄산 사이다도 안 먹는다 이런 뜻이야. 그럼 코는 코크스가 되겠고, 석은 석, 석회가 되고, 규는 규조토가 되고, 목은 목탄이 되고, 석은 석면이 되겠고, 탄산, 마, 탄산 마그네슘, 탄산 마다한다, 탄산 마그네슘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팁을 준 거를 여러분들이 외우시면 돼. 그래서 요 암기 팁을 넣어놨잖아요. 코가 큰 석규라는 자식이 목석 같아. 그럴 땐 탄산 사이다도 안 먹어. 이렇게 기억을 하셔가지고 나머지는 갖다 박으면 돼요. <clears throat> 제가 이게 영상, <clears throat> 영상에 대한 내용을 집어넣은 이유는 우리가 최종 화면만 이렇게 딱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실질적으로 시험은 어때요? 어떤 사람이 딱 들어가서 가스 충전소 딱 들어가, 막 용기 들어가 가지고 말이지, 에? 이래가지고 용기를 딱 봐. 아세틸렌 가스를 딱 본단 말이야. 딱 봐가지고 어, 아세틸렌 가스 딱 보여줘. 그래놓고 시험 문제는 마지막 화면을 딱 보여주고 여기를 딱 잘라. 잘라가지고 거기다가 뭔가 이렇게 어, 물체가 들어가 있는 걸 보여준단 말이야. 그래서 제가 영상 설명을 해준 거야. 황색 용기 일부를 딱 보여준단 말이야. 그리고 단면을 딱 보여줘. 이, 이게 최종 화면이야. 그러니까 영상 설명을 제가 넣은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야. 여기 영상 설명을 딱 넣어놨어요. 이렇게. 자, 이 영상 설명이 뭐냐면은 그 영상이 막 돌아가는 거를 제가 텍스트로 써놓은 거야. 그 여러분들이 요걸 읽어보면 뭐야, 이게 좀 상상이 되잖아. 그 상상을 좀 피기 위해서 제가 써놓은 거예요. 아니, 사실 이거 쓸데없는 짓거리 한 거야. 하지만 이게 읽, 영상 이거를 읽어보면 아, 이게 어떤 어, 그런 모양이구나. 이게 상상이 되잖아요. 왜? 현장에서 직접 있는 거를 갖다가 우리가 어, 영상을 찍은 거기 때문에 설명을 넣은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좀 자세하게 나름대로 서비스를 한 겁니다, 제가. <laughs> 자, 그래서 일단 여기에 코쿤 석규는 해서 코는 코쿠스, 석근, 석면, 석면, 규조토, 목탄, 목탄 뭘 해서 딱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암기 팁은 코쿤 석규가 목석 같아 탄산을 마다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삼 번. 삼 번을 딱 보니까 계량기 또 나와. 아까 육개장 외웠었죠? 저 이 회 때 그랬잖아. 육개장. 육개, 계량기, 정, 전기 계량기 개폐기에는 육, 육십 센티미터를 띄고, 그 다음에 접점굴, 접속기, 점멸기, 굴, 굴뚝은 삼십 센티미터를 띄고, 그 다음에 절연장치가 있는 전선에는 십 센티미터고 아니면 십오 센티미터 띈다. 그 문제예요. 그리고 여기 전기 접속기잖아. 접속기는 접, 접점굴 삼십이었잖아. 그래서 답이 삼십인 거죠.